안녕하세요. 궁뎅이복숭아 들고 온 꽁꽁 얼어붙은 섈꽁입니다. 오공주? 저희 반에 오공주라는 사람 없는데요? 여공주는 있어도. 이분 실친인 척하는 건가? 내 채널 어떻게 알았는데? 아, 맞다, 맞다. 미안. 오키, 오키. 둘이 싸우겠다. <laughs> 너네 진짜 하려고 들어온 거 맞지? 성태우 달사 hi. 자자, 이제 시간 비궁 돌리고 징계 시작한다. 원래 징계의 목적은 좋아하는 사람 아는 거니까 아무나 먼저 좋아하는 사람 까. 오, 쟤 다현이 좋아하나? 응? 나? 나? 너한테 미안하지만 나 아무도 안 좋아해. 내가 질문한다. 여공주, 너 누구 좋아해? 이거 점점 꼬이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 어, 이거 너무 꼬인 것 같은데? 6각관계. 어, 다들 미안해. 응? 어, 미안해. 고마워, 공주. 이런 거 하자고 한 내가 잘못이지. 어? 마침 다현이 시간 켰다. 실시간 들어가서 사과해야지.
안녕하세요. 어떤 여우 때문에 짜증나는 다현입니다. 어떤 여우가 제 장난 뺏었어요. 네, 그 여우도 제가 그 선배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막 꿀치는 거 있죠?
뭐야, 저거 내 얘기 아니야? 뭔 소리라는 거야?
감사해요, 하느님. 진짜 너무 슬퍼요. 정말 믿었던 언니인데. 또 저랑 짱남 선배랑 이간질까지 한 것 같더라고요.
뭐야, 진짜 나 그런 적 없는데? 이거 빼박 내 얘긴데.
젤리 선배 진짜 실망.
내 얘기 맞았네. 실시간 돌려보기로 해서 녹화하고.
응? 어, 실시간 끌게요.
윤다연 빨리 들어와. 해명하려고. 난 너의 짱남이 누구인지도 몰랐어. 네가 짱남이 있는 것도 몰랐고. 그니까 너 짱남 뺏으려고 한 게 아니야. 또 내가 꼬리쳤다? 뭘 보고 그렇게 말하는 건지 아님 허위사실을 만들어낸 건지 모르겠는데 나 걔한테 꼬리친 적 없어. 그냥 남사친 여사친 사이였다고. 다른 남사친 대하듯이 대했어. 또 내가 이간질을 했다? 누가 그래? 나 성태우 앞에서 너 말 꺼낸 적 없어. 내 말이 안 믿긴다면 성태우한테 물어보던지. 이제 해명 끝. 사과해줬음 해. 성태우가 무슨 물건이야? 가지게. 내가 진기하자는 건 미안해. 그런데 애초에 하겠다고 들어온 건 너잖아. 싫었으면 미리 말을 했어야지. 그냥 중간에 말했으면 됐었잖아. 난 네 비위 맞추기 싫어. 항상 이런 식이잖아. 너가 원하는 거 못 가지면 나한테 분풀이하고, 남이 비위 맞춰주길 원하고. 너 지금도 내가 네 비위 맞춰주길 바라는 거지? 이게 뭔 친구야. <laughs> 항상 필요할 때만 찾고, 지 비위 안 맞춰주면 배신하고. 너 정말 너무한 거 알아? 아니, 넌 그렇게 생각하겠더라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. 진정한 친구는 안 그래. 그리고 그게 무슨 친구야. 그건 친구가 아닌 날 물건으로 보는 거랑 똑같아. 난 있다고 믿을 거야. 아니, 있어. 눈팅 중이었어? 이상하다. 비번방으로 바꿨는데. 아, 있잖아, 공주야. 진짜 친구란 건 없는 거야?
응, 고마워. 그치, 진짜 친구는 있는 거야. 응? 너 학원 안 다니지 않아? 뭐야? 나갔네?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? 뭔데? 얘도 비번 뚫고 들어온 거? 여공주? 걔 아까 학원 간다 했는데. 근데 나한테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뭐야? 네 이익을 위해서? 또 얻어먹으려고 이러는 거야? 맞잖아. 항상 네 이익을 위해서 나 도와주고 그랬잖아. 아, 미안. 너무 과민 반응했네. 미안. 나갔네. 누구야? 장난치지 마. 응, 잘 가. 응, 딱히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거든. 과거로 돌아가게 된다면 안 싸울 거고, 그러면 계속 이용당하겠지? 언젠가는 멀어질 테고. 어? 어. 이 사건의 발단은 나야? 시작이 나니까. 내 잘못이 맞아. 하지만 너무 심한 말을 하고 착한 척한 걔네 말 잘못도 맞아. 함부로 의심한 내 잘못도 맞고. 애들 불러서 사과해야겠다. 저, 있잖아, 얘들아. 미안해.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나쁜 의도는 없었고 그냥 재미로 하자 했던 거야. 정말 미안해. 다들 고마워. 남자애들은 좀 쿨하네. 그래도 얘네 체면이 있으니까 말 못해. 아니, 아니, 내가 더 미안해. 과민 반응은 내가 한 거 같은데. 응. 아니, 그걸 말이라고 해? 그런 게 있어.
다현아, 사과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그리고 너 같아도 받아주겠니? 여공주 너 진짜 소름이다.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이것까진 안 하려 했는데 어쩔 수 없네. 여기 이 사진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올까? <laughs> 본성 나오죠? 워워 친구 진정해. 이제 상황 역전이 되어버렸네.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너가 이런 애라는 걸. 너 이미지 관리 실패해서 전학 왔다는 게 사실이었네. 울 다현이 망했네. 살아서 봐. 공주야, 도망치지 마. 그냥 사과하면 끝이잖아. 응? 굳이 전학 갈 필요도 없고. 전학 온 지 2주밖에 안 됐는데 또 가게? 자존심 세우지 말고 난 너랑 다시 잘해보고 싶은데. 뭐, 사과 받아줄게. 성격이 원래 그런 건 어쩔 수 없지. 하지만 다음부터 또 그러면 이유고 뭐고 그냥 바로 손절이야. 알겠지? 내가 호구인 건 인정할게. 난 용서해줄게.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. 다시 했다가 걸리면 그때는 어떻게 할지 몰라. 내가 지금 용서해줬다고 해서 만만하게 호구같이 보지 마. 다른 사람이 그랬으면 용서 안 해줬을 거야. 하지만 너는 오래된 정이 있으니까 용서해주는 거야. 자자, 우리 싸움 기념으로 떡볶이 먹자. 늦게 오는 사람 내 얼굴. 내가 쏘는 거니까 많이 시켜. 떡볶이 집에서 만나. 3시까지. 실시간 끌게요.